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유튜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밀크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코인 설명 들어가기 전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보라코인 바닥권에서 분명히 상승 나올 거다라고 이제 말씀드린 바가 있었고, 현재 이제 바닥권 대비했을 때 그래도 한 5% 정도 수익 나온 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수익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종목방을 통해서 실시간 좀 수익 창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종목방에 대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오늘 살펴볼 밀크 같은 경우도 단기간의 상승세가 상당히 강력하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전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애초에 상승을 시작했던 라인 자체가 400원 라인이었습니다. 400원 라인 돌파하면서 급등세가 시작이 됐었고, 여기서 이제 5,000원까지 가면서 거의 뭐 한 1200%가량의 상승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받고 나서 2차 파동, 요 2차 파동 같은 경우는 이 당시에는 이제 한 3,000원 부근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요 당시도 한 650% 정도 수익률이 발생을 한 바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나온 요 장기 하락 추세 자체가 이렇게 이제 하락 추세 맞고 떨어지면서 현재 어떻죠? 지금 수렴해 있는 모습이죠. 상승 이후에 1차 파동 그리고 2차 파동 이후에 가격 자체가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400원으로 회귀하면서 수렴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다시 한번 수렴 이후에 방향을 어디로 정했다? 상승으로 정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세가 시작되려고 하는 그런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최근 차트로 봤을 때 이전에 없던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단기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렇다면 과연 현재 시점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현재 구간 자체가 상당히 이제 매력적인 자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최근 시장에서 코인 통해서 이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코인 시장 흐름에 대한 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이런 걸로 사실상 수익 내기가 힘들죠. 현재 지루한 흐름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이런 이제 알트코인 위주로 순환매 급등 장세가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전에서 영상을 언급을 드렸던 것처럼 보라코인 같은 경우도 단기간에 상승세가 나왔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살펴봤을 때 밀크코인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좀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시가총액 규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 순위 493등, 시가총액 규모는 380억 정도 되는 규모로서 알트코인 중에서도 좀 이제 작은 규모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업비트에서도 거래량이 93% 터지면서 다른 거래소는 거의 뭐 상장된 바가 없었죠. 거의 업비트 세력 코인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이런 코인들 위주로 이런 이제 급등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 밀크 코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이슈나 재료, 모멘텀들을 살펴보자면은 자, 블록체인 기반 포인트 통합 플랫폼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양한 업종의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은 바가 있었고, 예를 들자면 글로벌 뭐 여가 플랫폼 야놀자, 뭐 신세계 인터넷, 면세점, 그리고 CU, 그리고 인터파크, 뭐 메가박스, 다양한 기업들과 이제 파트너십, 다양한 기업들과 연계하면서 특별 어떤 이제 프로모션 제품 판매를 한 바가 있었는데, 이게 국내뿐만 아니라 동남아 국가에도 출시를 한 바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최근에 무슨 말이 나오냐, 동남아 현지 주요 기업들과 어떤 파트너십도 논의를 하면서 동남아 시장에 밀크까지 안착을 할 경우에는 국내와 동남아 현지인들 간의, 현지 기업들 간의 어떤 새로운 서비스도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관련 모멘텀을 가지고 현재 이제 급등세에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전 차트 흐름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현재 시점에서는 요 바닥권을 다지고 나서 나오는 상승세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제 겨우 대상승의 어떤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에서 운영 중인 종목방에서는요, 여러 가지 업비트 상장 코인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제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댓글창 링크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종목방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렇다면은 과연 밀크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은 좀 살펴봐야겠죠. 그 부분은 좀 차트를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단기간에 이제 급등세가 강했어요. 그리고 이전에도 이제 매집봉 형태로 비슷하게 상승 돌파 시도했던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600원 라인인데요. 여기서 코인 폭락장 시작된 이후로 바닥을 다졌고, 바닥 다진 후에 상승했던 라인이 600원 1차 돌파 시도, 2차 돌파 시도, 3차 돌파 시도. 돌파했나요? 돌파 못했죠? 못했다라고 했을 때 이번에는 거래량이 터진, 거래량을 동반한 세력 쪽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돌파하러 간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600원까지 목표가를 삼으면 좋고, 이번에 여기서 이제 조정 맞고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N자형 패턴으로 돌파 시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라고 했을 때 실시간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궁금하시면은 저희 쪽으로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투자 시장의 어떤 거시적인 부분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경제 관련 이슈들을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슈 같은 경우는 미국 연준은 결국엔 멈출 것이다. 뭘 멈추냐? 금리 인상을 멈출 것이다. 해가지고 미국 증시가 상당한 상승세에 있는 모습인데, 실제로 글로벌 경기 침체 위험 속에서 뭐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태까지 이제 금리 인상 기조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하락장이었잖아요. 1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 1억 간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게 금리 인상 안 했으면 갔을 겁니다. 근데 사실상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 1년 동안 어땠습니까? 최근 1년 동안 8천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하락했죠. 낙폭 자체가 과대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미국의 어떤 금리 인상 이슈로 인해서 촉발된 투자 시장의 폭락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원인이 됐던 금리 인상을 지금 내년 초까지만 단행하겠다고 합니다. 결국엔 멈추겠다. 관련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근데 보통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한 6개월 정도가 이제 선반영되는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그럼 그렇더라고 했을 때 지금 어떤 건가요? 선반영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시점에서 당연히 지금 10월 말이니까 선반영이 끝난 거죠. 내년 초까지 이제 6개월 정도 선반영된다라고 했을 때, 그럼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에 단기적으로 차트가 상승세에 있는 모습. 자, 보시면은 지금 저점이 높아지면서 올라가고 있죠. 근데 고점도 낮아지면서 요 하방 추세가 만났습니다. 수렴했죠, 정확히. 요 상승 추세와 하방 추세가 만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 이미 뭐 물린 종목들, 보유 중인 종목들, 보유하거나 물린 종목들 이런 걸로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차라리 어느 정도는 정리하셔서 단타로서 안전하게 5% 10% 정도 수익 보고 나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유 종목들에 대한 진단이 필요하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운영 중인 종목방에서는 7월 한 달 32개, 8월은 29개, 9월은 33개, 10월은 지금 한 30개 정도 수익 났는데 아직 집계가 덜 됐어요. 수익 많이 내드리는 종목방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관심 있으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